네, 안녕하세요. 메이킹미니월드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 만드는 것도 아니고 미니어처 만드는 것도 아닌데 이거 혹시 아시나? 근데 그 레몬 먹은 비타민이라는 음료, 음료라 해야 되나? 이런 게 있어요. 제가 방금 냉장고에 꺼놔서 물이 약간 식지만 이걸 제가 오늘 한번 먹어볼 거예요. 네, 이거는 그 씨유인가? 지에스 이십오인가? 거기서 샀어요. 제가 지금 이게 너무 원래 이렇게 되는데 잘 안 돼서 이거를 제가 이렇게 축소하는 거, 잠시만요. 네, 이렇게 바꿨고요. 네, 이렇게 빨대한 거를 여기다가 꽂아, 꽂아주세요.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는데 제가 이걸 지금 한번 먹어볼 거예요. 이게 약간, 어, 비, 비타민 맛에 레몬 맛이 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먹어볼게요. 아, 맨 처음 맛은 그냥 레모네이드 맛인데, 어, 끝맛이, 음, 뭐라 해야 되지? 약간의 신, 탄산 아주 조금 있고 신맛이에요. 그래서 처음 레모네이드 맛이 되게 달고 되게 맛있네요. 다른 거 먹을 때도 되게 맛있을 것 같고, 어, 레몬즙, 비타민씨, 음, 이렇게 알로에도 있고, 이렇게 해서 레몬 먹는 비타민 제가 지금 먹는 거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어, 메이킹 미니월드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